어, 조갑제 전, 어, 조선일보 기자죠.
네.
이분이 이제 보수에 대한 애정을 마-, 굉장히 많이 가져 있는 분인데 이분의 진단은, 어, 김문수 후보에게 그냥 뭐 쉽게 얘기를 한 거예요. 윤석열과 절연하지 못한 것이 패배의 원인이었다라고
음.
음.
이분은 결정적인, 어, 그냥 사실 있는 그대로의 말씀을 하신 거죠.
음.
그리고, 어, 이분은 끊임없이 얘기를 했거든요. 윤석열 전 대통령은 이재명을 돕기 위한 트로이 목마지 절대 국민의힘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한 부분입니다.
네네. 우리 평론가님은 김문수 후보의 득표율이 낮았던 가장 큰 이유 어떻게 분석하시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저도 김종인 흉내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네.
네, 아이.
아, 지금 김문수한테도 별의 순간이 한번 있었다.
음.
언제냐? 오월 십일이었다. 바로
음.
음.
자, 이런 서사가 없습니다. 너무 극적인 서사예요.
네, 네,
이 정당, 그러니까 국민의힘 계열 정당은 사실상 당 지도부가 결정하면 일단 따르고 본다 주의예요.
네.
그러니까 당 지도부가 아, 이거 지금 당원 어떻게 고쳐야 되겠습니다. 당원 투표 좀 해주세요.
음,
그러면 지도부의 뜻을 읽고 사실 그 고쳐줍니다.
음.
네, 네.
내지는 어떤 사안도 사실 그걸 거역하지 않아요.
네.
그런데 사상 처음으로 당 지도부가 후보 교체하겠다라고 한 걸 뒤집어 엎었습니다.
맞아요.
그때 김문수는 별의 순간이었어요.
맞습니다.
어, 그때 그걸 잡았어야 된다.
어.
어떻게 잡아? 와, 나는 당원의 힘이다.
음.
나는 내 뒤에 당원이 있다.
그렇죠.
당원이 곧 권력이다. 어디다 까불어. 어? 해서 권력, 당원들의 이 주어진 권력으로 친윤 쳐냈어야 됩니다.
음.
그리고 그 이 윤석열 단절했어야 되고요.
맞습니다.
음.
그 다음에 한동훈 등 지금 비주류들과 손을 잡고 뒤집어 엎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김문수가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이미지, 그러니까 윤석열과, 아, 불안하다. 이거 지고 계신 거 아니죠?
음, 아니야.
<laughs> 윤석열을 옹호하고 부정선거를 지지하고, 아, 부정선거 음모론을 지지하고 정관과 손잡았다. 이 서사 사실은 덮어줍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아, 맞아요.
그때 그렇게 했으면. 당원 힘 얼마나 강합니까? 국민의 힘 못지않게 당원의 힘으로 갔어야 됐는데 이 쫄보가 쫄보예요.
네, 네.
어떻게 했어요? 주류와 다시 손을 잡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권성동 살려주고 하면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맨날 가슴 찢는 쇼만 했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오월 십일 날 당원의 힘을 보여줬으면 살았다.
음.
그런데 그 순간 그걸 잡지 못했으므로 별이 져버렸다.
아, 완전 공감, 완전
졌어요.
아, 아주,
공감됩니다.
아, 이거 공감.
네, 네.
네, 네,
요건 박수 한번 드려야 돼. 진짜 요건 공감된다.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선대위의 구성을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쫙 이렇게, 그러니까 그 당원들을 중심으로 한 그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중도 보수를 지향하는 세력과 한번 쫙 선대위의 구성을 해서 들어왔으면
네, 아주,
네.
저는 그때 진짜 별의 순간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뭐 거기서 가슴 찢고 하시면 뭐 하십니까?
음.
당원들이 가슴이 찢어져요.
그러니까.
예, 당원들이 가슴이 찢어져요.
그러네. 가-, 당원들 가슴이 찢어졌네.
네, 음,
사실 오월 십일 날 지나고 우리 수없이 뉴스엔진에 얘기했습니다.
네.
당원 주권주의에 입각해가지고 행동해야 된다.
네.
그걸 누가 도와줬죠?
네. 네.
당원 주권주의, 당의 주인은 당원이다.
네.
이런 메시지를 가지고 한동훈 전 대표가 계속 얘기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예, 맞아요.
그걸 그 권한을, 별의 순간의 권한을 누가 찾아줬느냐? 한동훈 전 대표가
별의 순간
음.
찾아줬으면 한동훈 전 대표가 얘기했던 승리하는 세 가지 길을 가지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의 도움을 받았어.
네.
그, 아, 갈 수밖에 없다. 한동훈 전 대표가 인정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네.
선거에서. 그죠?
네.
예, 예.
그 인정했는 그걸 가지고 한동훈 전 대표하고 손을 잡고 그렇게 갔다 그러면
음.
네.
대세는 또 달라졌을 겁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 별의 순간에 그 당원 주권주의, 당원에 가지고 있는 그 권리를 무시하고 얄팍한 친윤 떨거지들하고 손잡고 가다 보니까
<laughs>
네.
결국은 이 모양 이 꼴이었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제가 그날, 그날, 어, 취재를 좀 했거든요.
여기까지.
네.
네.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에 오래된 당직자 저랑 좀 절친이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전화를 해서 지금 분위기 어떠냐 했더니 고향대에 있었어요. 그 당직자가 진짜 한나라당 공채 출신이에요.
아.
굉장히 엘리트입니다. 한나라당이 자랑하는 건 사실 국, 저쪽 민주당 그 당료들은 다 운동권 계보예요.
네, 네.
그래갖고 밀어주고 끌어주고 하면서 야, 너 어디 출신이냐? 그러면 아, 나는 삼민투 출신, 삼민투 출신이야. 그러면 아, 빨리 은퇴하세요. 뭐 이런 계보를 쭉쭉쭉쭉 해서 당직자가 되는데
음.
음.
한나라당은 옛날부터 공채였어요. 예, 엘리트들을 뽑았습니다.
예. 네.
그 엘리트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나는 이 당에서 이렇게 감동적인 순간 처음이다. 라는 거,
네.
어.
그날. 그리고 그,
예.
아.
그러니까 그 감동은 당직자들도 느꼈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데 문제는 어, 이겁니다. 그때 똑같이 친윤들도 쫄았다는 거예요.
네.
아, 그렇지.
어,
어.
포인트.
당원들이 무섭다.
네, 네.
맞아요.
어?
그렇죠.
맞아요.
아니, 다 우리 마음대로 할 줄 알았는데 영남 당원들도 어, 이걸
그렇지.
네.
이렇게 뒤집어 버려? 라고 쫄았다는 겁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그때 쳤어야지.
그렇지.
그래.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나서 저는 또 하나 포인트가 있는 게 그렇게 뭔가 이상한 동거가 시작되는 거예요.
네, 네.
이상한 동거.
그치. 그러니까 선대위와 후보가 이상한 동거의 관계가 되어버리니까 이 사람들이 뭔가 열심히 선거운동을 하는 것도
네.
음.
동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음.
그렇잖아요. 뭔가 찝찝하잖아요.
네.
김문수 입장에서도 찝찝하고 선대위 입장에서도 찝찝하고 아 내가 덕수 밀었었는데 가서 좀 뭔가 겸연쩍고 약간 그런 느낌도 전략적으로 뭔가 치고 나갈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선생님 말씀하신 거를 하려면은 본인이 떳떳했어야 되는데
네. 네.
그렇죠.
그렇지.
김문수 후보가 떳떳하지를 못했잖아요. 본인이 어, 그 을지문덕 덕수를 등에 업고 자기가 후보가 되다 보니 자기가 그것을 할 수 있는 명분과 자신감과 선명성이 부족했던 거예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중쩡하게 그냥 그래 대충 손잡고 넘어가다 보니 이런 결과가 벌어질 수밖에 없었다는
음. 네.
아니
거죠.
판,
네,
을지문덕 장군이
후보의 판단력 부족이죠.
네,
네.
예.
그럼.
그게 거기서 감동적인 드라마로 몰고 갈 수 있었는데 그게 이상한 드라마로 끝나버렸으니까요.
그렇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한마디에 자기가 자격지심이 생긴 거, 그죠. 너 단일화 한다 그랬잖아.
라는 그 말에 발목이 잡혀가지고 그런 행동을, 어, 과감하게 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렇죠.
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저는 또 그리고 이번 대선을 어제 그, 그, 그 개표 과정을 바-, 지켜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안타까워요. 네네.
이제 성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제가, 저는 종교는 없습니다만 성경에 전도서에 이런 말이 있는데요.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저가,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이번 지난 보수 정권의 삼 년 동안의 집권은 주신 분도 윤석열이었고 거두신 분도
음. <laughs>
아멘.
윤석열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멘.
지난번 대선에서 윤석열 아니었으면 사실 그때 이재명이 대통령 됐습니다.
<laughs>
음.
그 윤석열이라는 그 사람들이 정체를 몰랐던 정치 신인이었기 때문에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로 이길 수 있었고요.
네네.
그다음에 이제 윤석열이 이번에 비상계엄으로 정권 말아먹고 그다음에 마지막까지 또 그, 그 선거 기간 중에도 전광훈 통해서 전한길 통해서 이렇게 계속 메시지 내면서 마지막까지 이 당에서 집 정권을 뺏어가기 위한 역할을 다 했던 그런 윤석열이 줬다, 윤석열이 뺏은 그런
음.
맞습니다.
네.
대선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제가 요 질문 한번 이어서 드려볼까요? 아까 방금 황 기자님께서 한동훈이 후보였으면 우리가 이겼습니다라는 글을 주셨어요.
네.
여기에 대해서 조금 냉정하게 여러분들의 의견이 어떠신지도 좀 궁금합니다.
자, 데이터로 제가 한번 말씀을 해볼게요.
자.
음,
네네.
이재명이 받은 득표율을 한번 들여다봅시다. 오십일 점 뭐 몇, 아, 출구조사는 오십일이 넘었었잖아요.
음, 네.
근데
그랬죠, 그랬죠.
네네네네.
실질적으로는 몇이냐면 사십구 점 사이가 나왔어요. 그런데 삼 년 전에 며칠 받았나를 한번 들여다보자고요. 삼 년 전에 이재명은 사십칠 점 팔삼을 받았습니다. 삼 년 전에는 어떤 선거였지요? 탁탁 털어서 양진영이 부딪혔던 선거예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럼 진보가 다 귀합해서 정말 총력을 다 기울였어요. 진보도.
네.
근데 그때 사십칠 점 팔삼입니다.
음.
사십구 점 사이에서 사십칠 점 팔삼을 빼면 이번에 고작 일 점 오구밖에 안 늘어난 거예요.
아, 그랬구나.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네요.
그렇죠.
그러네.
그러니까 그만큼 보수 진영도 정말 결집을 많이 해서 사실 했는데 문제는 윤석열과 김문수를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
네네.
윤석열은 사십팔 점 오육에 김문수는 사십일 점 육이에요.
음.
그러니까 일단 인물에서 물론 윤석열은 그때 신비주의였고요. 뭔지 누군지 제대로 실체를 몰랐으니까.
정체가 없었죠, 사실은. 네.
칠 점 육의 어떤 격차가 있습니다. 제 결론은 이겁니다. 아무리 계엄 내란 뭐 충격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이재명이 받을 수 있는 건 오십이 안 됐다.
네. 음.
그렇죠.
고작해야 자, 지난번과 지금 거의 비슷한 일 점 오구면 사실 한, 음, 사십만 정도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일 점 오구면. 근데 한 사십만 조금 더 좀 늘어난 셈인데 결국은 한동훈이 했다고 한다면 인물에서 달라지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김문수가 스스로 사실, 어, 능력이 안 되니까 지금 떨어진 거지 붙어볼 만한 싸움이었다라는 거예요.
음. 음.
넘사벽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계엄을 등에 업은 이재명이라는 그 탁탁 털은 표가 고작해야 이 정도 일 점 오구밖에 안 늘어났다는 겁니다.
네. 아, 수치상으로도 나오는 거네요.
그렇죠.
해볼 만한 싸움이었다는 게.
그러니까 이제 선거 프레임도 마찬가지였죠.
네.
이분은 내란 세력이냐 아니냐의 어떤 싸움으로 끝까지 왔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한동훈 전 대표가 나왔다면 범죄 세력이냐 아니냐라고 이재명을 심판하는 어떤 구도로 갔을 상황이기 때문에 뭐 경기는 쉽게 끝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맞아요. 음. 음. 그 포인트도 있고, 그쵸?
네.
맞아요.
네.
보면은 이게 지금 보면 벌써부터 뭐 이준석이 단일화를 안 해줘서 졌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거를 이준석 후보 별로 좋아하지도 않지만 한 잘 책임이 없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은 이준석 후보도 얘기했잖아요. 이런 조건들을 얘기했잖아요. 누- 또 누- 누구랑 똑같이 얘기했죠?
네.
한동훈 전 대표랑 결이 비슷했단 말이에요. 그
음.
그렇죠.
부분에 대해서는 계엄과 그다음에 윤석열 부, 윤석열 부부와 그다음에 그 부정선거 세력 이 부분은 결이 비슷했잖아요.
네. 음.
근데 그거 안 했잖아요.
그렇죠.
안 해놓고 단일화 안 해줬으니까 너 때문에 졌다?
네. 네.
아니에요. 그거 안 했으면은 단일화를 했어도 그분들은 그 지지자들은 그 투표를 한 사람들은 김문수 후보를 뽑지를 않습니다.
네.
네? 근데 그거를 탓을 지금 이준석 후보한테 돌린다고요? 저거 아니라고 봐요. 원론이 무엇이죠? 계엄 잘못한 거 얘기를 하고 인정을 했어야죠. 전혀 그런 모습 안 보였는데 그것 때문에 졌다? 저는 이거 진짜 아니라고 봐요.
그렇죠.
예.
대한민국 국민은 다 압니다. 이번 선거 누구 때문에 졌느냐? 친윤 때문에 졌다고 다 알아요. 근데
음.
그렇죠.
본인들만 지금, 어, 거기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있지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저는 이 데이터를 우리 이평론가님 말씀하시니까 그 전적으로 공감하고 이런데 가장 큰 변화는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얘기했던 시대 교체가 시작됐다.
네. 음.
어, 국민들이 많이 갈망하고 있구나.
네, 네.
어, 결국은 저 우리 개혁신당에서 받았던 이준석 표, 그 표가 결국은 시대 교체를 원하는구나.
음. 아, 그렇게 보셨어요?
시대 교체를 통해서 정치를 이렇게 큰 표를 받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 양당 구조로서는.
맞습니다. 네, 네.
음.
그런 걸 이래 보면서 이제 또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있다.
음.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후보가 받은 팔 퍼센트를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예, 맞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예, 예, 예.
공감합니다. 네.
음.
그리고 그, 그러면 아까 이제 단일화 얘기가 지금 아예 나왔으니까 단일화, 그러니까 좀 되게 공교롭게도 단일화 얘기를 계속 하는 분들이 근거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준석 후보가 어쨌든 팔 퍼센트대를 얻었고 일 위와 이 위의 차이가 팔 퍼센트이니 그걸 갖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그게 온전히 흡수할 수 있는 표라는 생각을 하시는지도 좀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단일화를 했으면 이준석에게, 이준석이 받은 팔 퍼센트가 실제로
네.
네.
김문수한테 다 갔을 팔 퍼센트로 보이시는지.
그러니까 그 표가 다 오지는 않았겠지만
안 나가겠죠.
그렇죠.
이준석의
예.
그렇죠.
그거죠.
지지자의 표가 오진 않았겠지만 시너지 효과를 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아, 이재명이 싫은 사람들이 그 주- 이재, 이재명이 싫은 중도 이 층의 표가 더 그 국민의힘의 저희 단일화하는 후보 쪽으로 오게 되는 그런 효과는 확실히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있긴 있었을 것이다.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죠. 일단 여러 층위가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고 봐요. 어? 아, 나는 이재명을 막아야 되는데, 아, 김문수랑 지금, 지금 끝까지 가는 이준석이 있으면 이거 그냥 질 수밖에 없어.
음.
하, 계엄 문제, 내란 문제도 지금 해결하지 못하는데
네, 네, 네,
그렇죠.
더군다나 표가 갈려 안 가고 말어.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이준석이 어, 드롭을 해준, 드롭 했다고 한다면,
맞습니다.
예.
어? 양진영이면 한번 해볼 만한 하네? 한 번 더
음.
음,
붙어볼까? 이런
그렇지.
그렇죠.
층은 흡수가 된다는 거죠.
아, 공감합니다.
그렇지.
예, 그리고 그 이준석 단일화와의 전제 조건이 뭐냐면은 국힘 쪽에서도 계엄에 대해서 엄마, 엄중하게 심판하겠다.
음. 네.
우리는 탄핵을 반대하는 걸로 나가겠다. 윤석열을 손절하겠다. 이게 먼저 되었어야지 이준석과의 단일화가 됐을 테니까 그러면은 훨씬 더 그 표를 끌어올 수 있는 효과는 커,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만약에, 만약에 한동훈 전 대표가 나왔다고 치면요.
네네.
그런 거 갖고 설왕설래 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이준석이 단일화를 안 해줬을 때에 욕을 먹지.
힘을 못 받아요. 예. 그렇죠. 힘을 못 받는다니까요.
그치, 명분이 없지.
이준석한테 힘을 못 받아요.
맞아요. 예, 예. 그것도
천하람
우리가 그렇게
포인트.
씨도 똑같은 얘기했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네.
천하람 씨가 뭐라고 티비 인터뷰할 때 얘기했습니다.
네,
만약에 한동훈 전 대표가 왔으면 우리가 물러나 단일화 안 할 명분이 없었을 거다.
음, 명분이 없었을 것이다.
그렇죠.
굉장한 압력을
그렇죠.
네, 네,
받았을 거다.
네.
그런 얘기를 하죠. 왜?
맞습니다.
시대 교체가 같은 명분일 거고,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승리하는 세 가지 길이 같은 방향이고,
맞습니다.
음, 음.
어, 그렇게 갔다 그러면 전혀 다른 판도가, 우리가 선거란 것은 세 가지로 크게 보죠.
네네.
네,
구도를 어떻게 짤 거냐,
그렇죠.
맞습니다.
인물이 어떻냐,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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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캠페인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런 세 가지 기준이 크게 영향을 끼친다 그러는데, 구도는 뭐지? 시대 교체를 구도로 하고,
네,
그렇죠.
그죠?
예.
인물은 또 그게 걸맞는, 어, 칠십
네,
음.
년대생, 어, 이렇게 해서 오십 대 대통령, 사십 대 장관이 나오는 나라,
맞습니다.
음.
그죠?
네.
음.
네,
어, 그리고 캠페인은 또 한동훈 전 대표의 캠페인 멤버들이 굉장히 강하잖아.
그렇죠.
<laughs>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네.
네, 네.
보면요. 사실 그래요. 아, 이거 이것 때문에 웃기, 웃겨가지고.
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
<laughs>
아, 나 말이 안 나와.
감독님이, 우리 감독님이,
이것 때문에. <laughs>
감독님, 이거를, 이거를 잡아줘야지 사람들이 우리가 왜 웃는지 안다니까, 지금.
나는 여기서
어, 어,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듣기 싫.
우리 타카 씨가 말만 하면은 지금, 나 타카 씨가 말만 하면 예지다람쥐가 <laughs>
어.
아니, 그게 아니고요. 사실 그래요. 이게 보면요.
아, 미치겠다.
정치에서요.
음.
명분은요. 정치인한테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음,
유권자한테도 필요한 겁니다.
음.
내가 저 사람한테 표를 줄 명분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걸 누가 하죠? 정치인 스스로가 해야 됩니다.
음,
저조차도 저는 당을 사랑하고 당에도 계속 있었지만 투표에 참 많은 고민을 했어요.
네.
저조차도 그러는데 일반 국민들은 어떠시겠어요?
음, 음, 음.
안 그렇습니까?
이게 정치학에서 이제 합리적 선택 이론이라는 건데, 아, 갑자기 부,
네네.
네.
딱딱한 예 죄송합니다. 근데
너무 좋아요.
아니야, 좋아,
이겁니다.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아요.
투표장에 나가는데 엄청난 비용이 들어요.
어떤 얘기?
우리는 그냥 나간다고 생각하지만 그 시간의 비용, 그
음.
맞습니다.
어떤 시간의 비용, 그 다음에 어, 실제로 거기에 들어가는 예를 들어 버스를 타든 뭘 하든
맞아요.
음.
그런 어떤 비용, 가는 비용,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이 비용들이 듭니다.
음.
그러면 그 비용을 들어서 나한테 돌아오는 대가가 있으면 가는 거예요. 그 이익이 있으면
음.
그렇죠.
그, 그 이익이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원하는 후보가 나왔을 때 어, 그건 내 어떤 정치적 효능감이 뛰어나게
네네.
네네.
되고 또는 내가 원하는 정책이 내가 표로서 어, 어, 저 실현될 수 있을 때
음. 그렇죠.
네.
이런 가능 이런 가능성이 있을 때 나가게 되는 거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면 답은 뻔하죠. 한동훈 후보가 만약에 저기 기표 아까 표- 투표용지에 있었다. 그러면 여러 가지가 가능하잖아요.
음.
어, 내가 들어 내가 드는 비용보다 나한테 돌아올 것이 이렇게 크구나라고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라는 사람이 그 지금 유권자들로부터 그런 선택을 끌어낼 만한 매력적인 요인이
네.
그,
너무 없었는데 계속해서 오래전에 그는 청렴 결백한 공직자였다.
없었어.
<laughs> 그는 가족, 그의 가족은 얼마나 이상적인 사람들인가. 이것만 보여주면서 그거에 유권자들이 나올 거라고 순진한 기대를 했던 네, 국민의힘 그 안에 있는 정치인들도 문제고요.
음.
그리고 저는 또 하나, 이 국민의힘 안에 지지자들이 지금 우리가 국민의힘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이 잘못됐냐를 대-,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 지지자들 중에서 그, 이, 저, 그 친윤과 그, 그 쌍권의 경선 사기가 통하도록 했, 뒷받침할 수 있었던 엄연한 지지층, 이, 이, 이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지지층들이, 어, 의지, 의지하고 있는 그 논리를 제공하는 극우 유튜버들.
유튜버들.
네.
네.
네, 맞습니다.
저는 이 사람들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이 사람들이 존재하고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유튜버, 그 유튜버로서
아, 완전 동의합니다.
벌써!
돈을 벌기 위해서 그 예, 극우적인 주장을 계속하는 한 국민의힘의 미래가 너무 어둡다고 생각합니다.
네. 완전 동의합니다. 네. 음, 그러니깐요.
이제 벌써 움직이고 있죠.